에용. 식이? <laughs> 야, 형아 나가야 되는데 문 앞에 그렇게 있으면 안 되지. 이 귀여워. <laughs> 지금 뭐해? 거기서? 야, 형아 나가야 되는데. 어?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. 나온나? 아, 아! 시가 니 귀 이상해졌다. 귀 이상해졌다. 시가 귀 이상해졌다. 귀 왜 그런데? 어? 귀 왜 그런데? 귀 어디 갔노? 시가 귀 어디 갔나니? 귀가 접혔다. 시가 귀가 이- 뭐고 이거 귀가 왜 이러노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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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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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 빠져. 시가 귀가 안 돌아오는데 왜 이러지? 어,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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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식아 귀가 돌아왔어요. 자, 문 좀 열자, 형아. 나 출근해야 된다. 지각한다, 지각. 큰일 났다. 지각한다. 형아, 지각해요. 거기 있으면 안 돼. 나 문 열고 나가야 되는데. 준비하고. 시간 사십일 분이다. 나온나? 시, 나온나, 나온나. 근식아 나온나? 나 가야 된다. 진짜 가야 된다. 지각한다, 지각한다. 나온다. 저 가 있어. 옳지.